안녕하세요 여러분, 키 173 톨한 여자들의 스타일링 해결사 톨코디입니다. 브라운 가죽 자켓 입어보면 괜히 상체는 부각되고 센 언니 소리 듣고 한물 간 룩처럼 보여서 괜히 옷장에 다시 넣어두신 적 있으신가요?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영상, 제가 직접 자료 찾아보고 스타일링도 해보고 실패도 해보면서 덩치 안 커 보이고 세 보이지 않는 진짜 찐 코디 조합들만 골라왔습니다. 이런 고민들 싹 해결해줄 추천템이랑 룩북까지 알차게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시작 전에 여러분, 제 채널은 아직 작아서 지금 구독 안 해두시면 다음엔 또 못 찾으실 수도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영상 바로 시작할게요. 키가 크면 어깨도 같이 넓은 경우가 많다 보니 브라운 레더 자켓을 입었을 때 상체가 부해 보일까 걱정되시죠? 그래서 중요한 건 레더 특유의 딱딱한 핏보단 부드럽게 떨어지는 루즈핏을 고르는 거예요. 그렇지만 어깨에 디테일이 많거나 전체적으로 핏이 너무 크면 오히려 체격이 더 부각돼 보일 수 있어서 피하는 게 좋아요. 이너는 슬림한 top이나 얇은 니트로 정리해주면 전체적으로 훨씬 균형 잡힌 실루엣이 완성되는 점 참고해주세요. 우리 키 큰 여성분들 프리 사이즈 자켓 사면 소매가 애매하게 짧아지는 경우 많으시죠? 그래서 팔 길이에 여유 있는 제품을 고르는 게 중요해요. 근데 딱 맞는 게 없다면 소매를 자연스럽게 걷어서 연출하는 방법도 있어요. 오히려 손목이 살짝 드러나면 여리여리한 무드가 더해져서 전체적인 밸런스가 훨씬 좋아집니다. 레더 자켓 멋있긴 한데 특유의 거친 느낌 때문에 어떻게 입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계시죠? 괜히 센 언니 느낌 날까봐 손이 잘 안 가는 아이템일 수도 있어요. 그럴 땐 자켓은 그대로 두고 이너랑 하의로 무드를 부드럽게 잡아주는 게 포인트인데요. 예를 들어 여리한 니트, 흐르는 셔츠, 밝은 톤의 하의 등으로 중화를 시켜주면 데일리하게 입기 쉬운 룩이 완성돼요. 특히 키가 크신 분들은 이런 식의 톤 조절이 실루엣도 훨씬 자연스럽게 정돈된답니다. 이번 봄에 가죽 자켓 하나 장만해볼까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소매기장, 어깨핏 걱정 없고 스타일도 살려주는 레더 자켓을 열심히 찾아왔습니다. 바로 뮬랑의 M 르코 투톤 레더 자켓인데요. 스웨이드 느낌의 투톤 원단이라 훨씬 부드럽고 무광 버튼에 여리여리하게 떨어지는 박시핏까지 세 보일 걱정 없이 아주 멋스럽게 연출되더라고요. 어깨 패드가 과하지 않게 핏만 살려줘서 키 크고 어깨 넓은 분들도 부담 없이 입기 좋아요. 데님, 슬랙스, 스커트 다 잘 어울려서 봄 데일리 자켓으로 추천드리면서 이 자켓으로 룩북 바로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룩은 봄 느낌 물씬 나는 tone on tone 코디인데요. 브라운 레더 자켓에 화이트 이너와 아이보리 팬츠를 맞춰서 전체적으로 톤을 통일시켜주고 그 위에 검정 벨트로 한번 끊어줌으로써 포인트를 딱 줬어요. 이런 식으로 밝은 컬러감으로 상하의를 연결해주면 시선이 분산돼서 상체 부각도 덜하고 다리 길이도 더 돋보이는데요.
레더 자켓이 튀는 아이템이라 이너를 어떻게 정리하느냐가 중요한데 화이트 컬러는 부드럽고 세련된 느낌을 주면서도 봄 분위기까지 살려줄 수 있는 키 컬러예요. 전체적으로 과하지 않은 깔끔한 룩 찾으셨다면 이 조합 꼭 시도해보세요. 두 번째는 여리여리 캐주얼 믹스 매치 코디인데요. 브라운 레더는 시크하고 힘있는 소재다 보니 그 무드를 살짝 눌러줄 수 있는 셔츠를 매치해주면 분위기가 확 달라져요. 여기에 뷔스티에를 가볍게 레이어드해서 스타일의 포인트를 더했고 하의는 연청 데님으로 톤을 밝게 맞췄어요. 이런 조합은 자켓의 강한 인상을 부드럽게 잡아주면서 체형도 슬림하고 자연스럽게 정돈되는 효과가 있어요. 특히 키 큰 분들은 상의에 간단한 레이어드만 더해도 단조롭지 않으면서 스타일과 비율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룩은 조금 더 단정하고 포멀한 무드를 원할 때 추천드리는 조합이에요. 가죽 자켓에 여성스러운 타이 블라우스를 매치해서 상체의 시선을 자연스럽게 분산시키고 부드러운 인상을 더했어요. 블라우스가 갖고 있는 타이 디테일 덕분에 시크한 레더와도 의외로 잘 어울리고요. 하의는 스티치 디테일이 들어간 슬랙스로 조금 포멀하지만 캐주얼한 밸런스도 같이 잡아줬어요. 특히 코디의 포인트는 전체적으로 핏은 여유있지만 너무 과하지 않게 길이감 있는 슬랙스로 하체 라인을 깔끔하게 정돈해준다는 점이에요. 단정하면서도 유니크한 포인트를 주고 싶은 날 이 조합 정말 괜찮아요. 네 번째는 꾸안꾸 룩인데요. 스트라이프 단가라 티셔츠는 무심하게 툭 입어도 포인트가 살아있고 화이트 슬랙스로 하이톤을 가볍게 잡아주면 전체적인 인상이 훨씬 부드러워지는데요. 가죽 자켓은 그냥 걸쳐만 줘도 존재감이 크기 때문에 이렇게 데일리한 아이템을 같이 매치해주면 과하지 않고 봄에 어울리는 편안한 캐주얼 룩이 완성돼요. 꾸민 듯 안 꾸민 듯한 느낌 원하신다면 꼭 한번 도전해보세요. 마지막은 여리여리한 데이트 룩인데요. 아이보리 셔츠 원피스는 부드러운 컬러와 가벼운 소재 덕분에 레더자켓 특유의 강한 느낌을 중화시켜주는 역할을 해줘요. 특히 키가 크신 분들은 이렇게 길이감 있는 원피스에 아우터를 툭 걸치는 룩이 진짜 잘 어울리는데요. 자칫 부해 보이거나 답답해 보일 수 있는 상체는 레더로 커버를 하고 아래쪽은 자연스럽게 흐르는 실루엣으로 여리여리하면서도 멋스러운 무드를 연출할 수 있어요. 날씨 좋은 날 스타일 살리고 싶을 때 이런 식의 룩 한번 꼭 도전해보세요. 자, 오늘 소개해드린 브라운 레더자켓 코디 어떠셨나요? 키가 크면 괜히 더 부해 보이진 않을지, 더 강해 보이지 않을지 걱정되셨던 분들께 조금 더 편하고 자연스럽게 입을 수 있는 방법들이길 바라봅니다. 이 영상 참고해서 나만의 봄 레더 룩 꼭 한번 도전해보시고요. 혹시 또 다른 스타일링 고민 있으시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여러분 체형, 상황에 맞는 코디 꿀팁들로 영상 준비해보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